숨겨진 알파 수익을 찾아낸다. 머니알파플러스티비 최은영입니다. 여러분, 사고 싶은데 비싸서 매수가 고민되는 주식 있으시죠? 주식이 싸지면 추가 매수에 훨씬 매력적입니다. 월마트는 지난 이월 이십여 년 만에 삼 대 일 액면 분할을 발표했습니다. 월마트는 직원들이 주식을 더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주식을 분할하기로 결정했다고 설명했는데요. 투자자들 역시 이 소식에 좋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삼 대 일 액면 분할, 기존 주식 한 주를 삼 등분해서 세 개의 주식으로 전환한다는 의미입니다. 말 그대로 발행 주식 수를 늘려 주당 가격을 낮추는 회사 정책입니다. 분할 자체가 근본적으로 추가적인 가치를 창출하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회사 파이를 더 많은 조각으로 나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액면 분할은 주식 거래가 더 활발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주요 목적입니다. 액면 분할은 일반적으로 주가가 사상 최고치에 달할 때 시행되기 때문에 비즈니스에 이미 존재하는 모멘텀을 반영하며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시중에 돈이 잘 돌아야 경기가 살아나는 것처럼 주식이 많이 풀리면 주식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자연스레 주가 상승을 견인하는 것이죠. 월마트 주가가 주식 분할 발표 이후 계속해서 상승했으며 실제 지난 이월 이십육일 액면 분할이 실행된 이후 소폭 상승했습니다. 다른 소매업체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일까요? 월마트의 액면 분할 이후 소매업계 최고 경쟁 회사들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트코 홀세일은 소매업계에서 액면 분할의 가장 확실한 후보로 보입니다. 최근 주가가 좀 하락세를 나타냈지만 팔백 달러에 육박했습니다. 이 회사는 투자자들에게 꾸준한 이익을 환원해왔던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월마트와 마찬가지로 코스트코도 대략 한 세대 동안 액면 분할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분할은 이천 년에 이뤄졌는데 이때 주식은 주당 약 백 달러에 거래되었고 당시 코스트코는 이 대 일 액면 분할을 시행했습니다. 근래 코스트코 경영진은 주식 분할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는데요. 회사가 경쟁회사 월마트를 따라 직원과 개인 투자자에게 더 저렴한 주가를 제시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물론 경영진이 액면 분할을 고려하기 전에 더 많은 이익 창출을 약속해야 현실성 있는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게 사실입니다. 다음으로 홈디포를 살펴보시죠. 홈디포는 과거 시가총액 기준으로 월마트의 가장 도전적인 경쟁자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주택개량 전문 소매업체 홈디포 역시 주가가 주당 백이 달러에 거래되던 천구백구십구 년 삼 대 이 주식 분할을 발표한 이후 추가적인 액면 분할을 하지 않았습니다. 홈디포는 현재 주가가 삼백칠십육 달러에 거래되고 있지만 여전히 팬데믹 이후 최고점에 비해 약 십 퍼센트 하락한 수준입니다. 주택 개량 사업은 모기지 금리가 급등하고 팬데믹 이후 주택시장이 크게 둔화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홈디포는 다우지수에 편입되어 있으며 다우지수가 가격 가중 방식이므로 주식 분할을 추구할 가치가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액면 분할로 저렴해진 주식은 매수하기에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강력한 펀더멘털을 갖춘 주식을 구매해야 장기적인 성공 투자가 가능한 것이겠죠. 월마트의 경우 전반적으로 탄탄한 성장, 마진 개선, 비지오 인수를 포함한 전자상거래 및 광고 분야의 새로운 기회를 통해 그 어느 때보다 펀더멘털이 강력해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비즈니스 성과이며 코스트코의 경우 회사의 재무 상태는 여전히 인상적입니다. 가장 최근 마감 분기인 코스트코는 전년 대비 육 퍼센트 성장한 오백칠십팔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순이익은 십육 퍼센트 증가한 약 십육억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코스트코의 주식은 주가 수익 비율이 오십 배에 달하는 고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성장과 국제적으로 확장할 기회가 많기 때문에 높은 주가와 상관없이 향후 몇 년간 견고한 투자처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액면 분할이 된다면 주가 상승의 가속도는 훨씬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머니알파플러스티비 최은영이었습니다.